자, 그리고 매불쇼에 오늘 처음으로 나와주신 분입니다.
네.
요즘 뭐 이분 대단합니다.
예.
예. 나는 그 처음 이분을 내가 인식한 거는 그 복실이, 복실이, 찬실이,
폭삭 속았수다. 찬실이,
찬실이 찬실이.
아,
찬실이.
복실이는 개 이름이고 이 양반. <laughs>
찬실이도 복도 맞지. 복도 맞지.
찬실이는 복도 많지.
찬실이 보고 와, 내가 거기서 이제 처음 인식한
아.
아,
거야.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 그때.
예.
복실이래.
그 이후로 뭐 다 나오시더라고 이분이.
예.
강말금 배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말금입니다.
네, 아유 반갑습니다. 네, 아유 너무
야.
<laughs> 저도 신기합니다.
신기하네요. 아,
<laughs>
아, 최욱이라는 존재는 알고 계셨습니까?
반갑습니다.
아, 예, 존재를 알고 있고요. 저한테 활기를 주는 존재입니다.
예.
아, 그렇습니까?
예,
아, 그래요?
아,
운동을 이렇게 러닝머신 하기 싫잖아요.
예.
네, 그렇지.
할 때 항상 이제 활기를 주는 존재.
아.
네.
함께 어떻게 보면은 런닝메이트.
<laughs>
아, 함께 뛰는 거야. 함께 뛴다고. 네.
예, 최욱 씨랑 제가 동갑이에요.
저랑 동갑이에요?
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저는 엄청 내적 친밀감을 갖고 있습니다.
아, 동갑이세요?
어, 그래요.
네.
오, 동갑.
저랑 또래인 줄 알았어요.
아, 그런가요?
와.
훨씬 나이가 좀 있으신 <laughs>
<laughs> 괜히 얘기했나요? <laughs> 아니, 너무.
참아, 참아, 참아. 언니, 참아, 알았어.
아니 그 아주머니는 몇 살인데?
아니 그게 아니라.
아니 몇 살인데?
하지 마, 참아. 하지 마. 왜 그래?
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주머니 몇 살이신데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 그게 아니라.
아니 드러나 봅시다. 몇 살이신지. 아니 드러나 봅시다. 몇 살인데?
아, 저 왜요?
몇 년생이에요? 뭘 왜요?
<laughs>
나보고 뭐 나이 들어 보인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해.
아니 선배님, 아니 저 강말금 배우님이랑 저랑 또래인 줄 알았다고 저는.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어. 그러니까 나랑 동갑이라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고?
아니, 네. 네.
아, 노래.